60세 남자 뱀띠 사주 감정합니다. 65년생은 해도극자 방향이 북쪽입니다. 북쪽. 그런데 이제 호랑이 날에 태어났기 때문에 반안살 방향이 남쪽이에요. 남쪽. 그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은 모든 일이 대길해집니다. 사주를 감정하겠습니다. 을사년 임오월 갑인일 기사시입니다. 대운수가 8, 신사, 경진, 기묘, 무인, 정축, 병자, 을해, 갑술, 계유, 임신대운입니다. 갑인일주가 뱀띠에 말달에 호랑이 날에 뱀시에 태어났습니다. 갑목일주는 큰 소나무입니다. 큰 나무, 어질인이에요. 마음이 착하고 이렇습니다. 이 갑목은 굉장히 착해요. 목일주는. 사주에 목이 나무가 3개, 내가 설계하는 아랫사람 화가 3개, 재물을 나타내는 토가 하나가 있습니다. 토. 근데 지장간 안에 토가 많아요. 다 있어. 재물이 많은 거예요, 이 사주는. 그리고 어머니를 낳을 때 물이 하나예요. 물이 하나다. 그래서 사주는 목, 갑목이 목생화, 화생토, 토생, 금이 없어, 금. 그 이 사주는 금이 들어오면 좋고, 물이 약하니까 또 물이 들어오면 좋아요. 나무도 좋아. 제일 나쁜 하야, 하. 화가 들어오면 이 사주는 안 좋아. 상관이 강하네. 그래서 자, 물이 여름에 뜨거우니까 한여름에 사주가 불바다에 다 지지가 다 뜨거우니까 물이 도와야 돼. 물. 그 물이 용신이에요. 물. 상관이 많잖아요. 그 격국은 오중에 중기 기토가 투관돼서 정재격이에요. 정재격. 일단 월지 상관이니까 이제 물이 들어오면 좋은데 이제 정인이 들어오면 돼요. 그래 임오월인데 편인이 이제 상관을 이제 따뜻하게 하고 있는데 편인은 뭐 편인도 좋은데 물이 있기는 있어요. 약해. 이거는 작은 물이 좋아요. 작은 물. 그래 이 상관이 좋아지는 거예요. 편인은 식신을 또 나쁘게 하기 때문에 그래도 정인 어머니가 들어오면 좋아집니다. 그럼 내 용신은 정인이 되는데 계수입니다. 계수. 작은 물, 지가 도와야 오화 상관을 충대로 줘야 사주가 좋아지고, 하여튼 물이 화가 많으니까 물이 용신이다. 물은 숫자는 육자가 제일 좋아. 육자. 그 다음에 1, 6, 1, 6, 검정색, 겨울에 좋고 좋은 일이 있고, 북쪽 미음, 비읍, 미음, 비읍, 미음, 비읍 이런 발음이 좋습니다. 그리고 금, 사주 금이 없잖아. 그리고 금이 들어오면 좋은데 금은 간성입니다. 갈로. 물은 어머니인데 금은 내 자식, 직장을 의미하는데 금은 숫자는 사구, 흰색, 석조, 가을, 시옷, 지읒, 쌍, 지읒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나무도 좀 약해요. 그럼 나무도 뭐 좋아요. 38, 2, 38, 뭐 파란 색깔, 뭐 이런 것이 좋아요. 그런데 제일 필요한 것은 뜨거우니까 물이 도와야 된다. 격국은 정재격이니까 상관, 장사합니다. 상업. 상업을 하는데 뭐 투기성 있는 업무는 건물인데 이 성질이 좀 조급하지만 자수성가예요. 이 사주는 자수성가한다. 뭐 은행 계통에 일할 가능성도 있고 재물이 많아요. 이 사주가 뭐 투관자는 기토가 정재가 투관됐지만은 뭐 연지 사중에 무토 편재가 있고 오중에 기토 정재가 있고 인중에 일지 인중에 무토 편재가 있고 사중에 또 무토 편재가 있어요. 지장간 안에 다 재물이 있어. 그래서 이 사주는 이제 물하고 나무가 새 이런 것이 필요해요. 물이 필요한 거야. 이거는 뭐 그냥 사주가 뜨거우니까 여름에 낮에 태어났기 때문에 다 뜨겁다. 그리고 각기토 사시면 중정지합이 있어요. 그래서 뭐 분수를 지키고 존경을 받아 사람들한테. 그런데 신의가 있어요. 신의. 어디 가도 내가 신의가 있는데 약간 순해, 순둥이야, 순둥이. 이 스타일이. 그리고 뭐 상관, 월지 상관 식신이 많으니까 이런 뭐 학계나 교육계 계통 도화가 있어요. 도화. 그 가수입니다. 가수. 상관 도화니까 음악을 잘해요. 음악. 예술가야. 음악 가수, 음악 무용 배우. 그런데 약간 성격이 우유부단해. 질투심 있고 노래를 잘해요. 노래방을 해가지고 장사하는 사주야. 내가 노래를 불러서 도화가 있기 때문에 도화살 장사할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홍련살이야. 기생팔자야. 그래서 내가 예술을 해갖고 장사를 하는 사주야. 내가 뭐 노래방 할 가능성이 있어요. 알뜰해. 굉장히 알뜰 정적이기 때문에 금수 전락하고 알뜰하다니까 이 사주가.
검소하다니까. 이 정재격은. 그래서 이 정재는 내 처를 의미합니다. 처. 그래서 성질이 약간 조급하면 자수성가해요. 성공한다니까. 명예, 번영, 자상, 복록이 있고 길상을 나타내고 정의 공론을 존중하고 의심이 있고 명랑하여 뭐 주색을 좀 좋아해요. 도화가 있기 때문에 도화살이 있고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아. 결혼운이 좋은 반면 하여튼 여자 관계가 있을 수 있어. 홍염살도 있고 하여튼 막 그 노래방 노래를 잘해요 이분이. 그럼 뭐 뜨거우니까 또 천간에 임오 일주니까 큰 물이 이래 또 조금 역할을 하기는 해. 상관을 좀 좋게 만들어준다. 그래서 예술가 사주입니다. 그리고 이 그 조상자리는 겁재식신이에요. 그럼 이런 거는 남의 그 하여튼 간에 뭐 식신이 있고 하니까 편인이 있네. 이게 이제 지세지형이 있어요. 삼명살, 인사. 그래서 뭐 나쁘지는 않아. 근록이기 때문에. 호랑이하고 뱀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한 카리스마가 있어요. 정신이 강용하고 얼굴이 미남이야. 안색이 윤기가 있어. 딱 반짝반짝 빛난다니까. 그래서 뭐 내가 생살직권을 가지는 거예요. 한 자리 하는 거야, 이 사주가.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다. 뭐 여러 가지 뭐 이익되는 일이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익되는 일이 있다. 그리고 뭐 사주 구조는 도화가 있고 홍염살들이 있고 자축이 공망인데 공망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소나 양이 천을기인이야. 그리고 뭐 45세 뭐 정축 때문에 천을기인이 도왔고 장성살이 있어요. 장성살. 높은 벼슬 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하여튼 간에 예술계통에 높은 자리 하는 거야. 예술, 가수, 뭐 협회 회장, 노래방 협회 회장. 뭐 제가 보니까 이래요, 사주가. 뭐 문창성도 있고 예술가입니다. 이 사주 예술가야. 이래봐도 예술가, 저래봐도 평생 예술로 큰 그게 부귀한 사주예요. 예술로. 대운도 잘 도왔네. 평생 뭐 80세까지 대기를 하네요. 물하고 나무가 필요한데 평생 물하고 나무가 도왔어요. 사주 굉장히 좋습니다. 삼형살도 이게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근록이고 병인이니까 내가 한 카리스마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운을 보면은 1세부터 그 17세까지 신사대운이에요. 그 일찍 그 정관 식신이 도왔어. 그 일찍 내가 이 한 카리스마 하는 거야. 정관은 좋은 거예요. 그 식신도 나쁘진 않아. 그래서 뭐 학교나 교육계통 일찍 고등학교 다닐 때 내가 한 카리스마 해요. 삼형살이라는 것은 저돌하다 좌절하는 것도 있지만은 이게 다 나쁜 것은 아니야. 사주 따로 틀려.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정신이 강용하고 장군이야, 장군. 그래서 일찍 내가 그 삼형살이 형성돼 갖고 식신이니까 먹을 복도 많고, 뭐 중학교 때부터 아마 군학교 때부터 한자리 해갖고 뭘 합니다. 뭐 사법관, 이거 삼형살이라는 것은 병원 의사, 판검사야. 장군이야, 장군. 장군이 그냥 한 칼 하는 거야. 생살짓거는 거니. 그리고 이제 18세부터 이제 나무가 도는 거야. 내가 신약한데, 이제 설계하는 거 많은데, 이제 뭐야. 나무가 도는 거예요. 47세까지 30년간. 경진 대운은 평간 편재예요. 큰 재물이 돌아와. 내가 뭐 벼슬 타고 대학교 때. 그리고 28세 기묘대운은 정재, 도화, 급제. 뭐 재물도 많고 내가 약간 신약한데 신강해져 가지고 결혼도 하고 일찍 여자를 만나요. 이 사주는 여자를 일찍 만나갖고 재물도 들어오고 뭐 30세 때 날리는 거야. 노래를 부르든지 뭐 하여튼 간에 도와 재주와 하시기 좋지만 몸이 약간 이래 약할 가능성이 그런 일들이 있는데 하여튼 간에 막 갑자기 내가 스타 된다니까. 스타. 30대 때 스타야, 스타. 갑자기 내가 스타 되는 거예요. 합되고 막 재물도 들어오고 모든 사람한테 존경받고 스타야.
그리고 이제 38세 대운 47세 무인 대운은 편재 큰 재물이 도웁니다. 신앙하고 가난에 대박 치는 거야. 49세 같은 하여튼 간에 막 재물이 엄청나게 재물이 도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48세부터 79세 정축 병자 을해는 물이 없는데 물이 도와요. 물이 필요한데 물이 도운다. 그래서 대기를 한 거죠. 48세 정축대운 57세까지 상관, 정재, 천일기인이야. 기인을 도움을 받아요. 57세까지. 그러니까 제일 높은 자리로 올라가는 거지 뭐. 기인 도움을 받아갖고 노래를 불러갖고 재물도 들어오고 지혜 있고 총명하고 기인을 도움을 받는다. 그리고 이제 지금 60세인데 58세부터 67세 병자대운은 식신 정인. 물이 필요한데 물이 도오잖아요. 이 상관 내가 약간 욕심이 많은 것을 좋게 만들어줘. 좋게. 정인, 어머니가 도와주고 이 뜨거운 것을 시원하게 해줍니다. 지금 시원해. 근데 아직까지 뜨겁긴 뜨거워. 식신 큰 태양이 도왔기 때문에 조금 뜨겁다. 뜨거워도 뭐 작년까지는 좀 시원했는데 작년에 뭐 계묘년에 한 카리스마 했잖아요. 계모 어머니 물이 오고 도와. 작년에 내가 스타트 했잖아. 작년에 뭐 59세네. 원래 갑진년은 지금은 식신 기운이니까 내가 뭐 먹을 것도 많고 뭐 먹고 놀고 노래 부르고 뭐 학계나 교육계 뭐 이런 뭐 문화사업을 많이 해요. 지금 문화사업을 한다. 그리고 정인이 도왔기 때문에 내가 가정적으로 지식 내가 군자가 돼요. 군자. 좋은 운세인데 원래 갑진년은 비견 편재야. 인묘진 목인 내가 신약한데 힘을 갖게 돼요. 힘. 내 친구 동료들이 도와주고 내 재물이 도와요. 큰 재물. 큰 재물이 한 달에 1억 도면 1억을 또 다 투자를 해요. 원래는 365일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자, 원래 운세는 양력 2월달 병인월은 식신비견이에요. 그래서 내가 문화사업을 많이 해요. 그 2월달, 3월달, 양력 3월달 정묘월은 상관, 겁재, 양인 내 마음대로 해요. 근데 인기가 대박 친다니까. 대장부로 갑니다. 대장부. 그래 도화 양인인데 내가 뭐 이래 인기가 더 좋아져요. 3월달은. 근데 내가 뭘 하기는 해요.
예술을 재주와 학식이 좋고, 근데 약간 몸이 약할 가능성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도화살이 도왔다. 3월달. 지금 원래 이달부터 내일부터 도화살이다. 그래서 내가 대장부로 갑자기 스타가 됩니다. 4월달 갑진월 큰 재물이 도와요. 큰 재물. 좋아요. 큰 재물이 도웁니다. 무진월은 편재 내 재물을 만드는 수완이 좋아. 재물을 많이 큰 재물을 만집니다. 양력 4월달, 5월달, 5, 6, 7월달 화가 좋아. 화가. 그는 안 좋아. 여름에는 항상 여름에는 내가 뜨겁다. 그런데 자, 양력 5월달 기사월은 또 이제 뭐 상관 각기토 중종제압이 되고 식신 삼연살 연살 되니까 뭐 한 카리스마 해요. 그리고 6월달은 양력 6월달 경오는 편재 큰 재물이 들어오고 나도 뭐 상관이 도와주고 운세는 보통이다. 7월달 신미월은 정관 천을귀인 정재. 7월달은 대기를 합니다. 이름이 7월달 대기를 하고 양력 8, 9, 10월달 임신, 계유, 갑술 다 재물 운세야. 물을 하고 갈록 금이 없는데 금이 도와요. 양력 8월달부터 내 운세는 굉장히 좋아져요. 항상 매년마다 8, 9, 10월달 운세가 좋아요. 내 금이 없는데 금이 돌아와. 그럼 내 명예 관록이 좋아요. 또 물도 좋아. 원래는 더 좋아. 양력 8월 임신월은 편인 편관이야. 역마야. 내가 움직여요. 움직여. 자, 9월달은 계유월은 정인 정관 굉장히 좋아요. 9월달. 다툼이 있어. 그런데 8, 9월달 내 여자하고 다타. 자, 10월달은 갑술월은 비견 편재야. 큰 재물이 들어온다. 대기라고. 자, 겨울에 양력 11월달, 12월달, 1월달은 을해 물이 도와요. 물이 필요한데 물이 도와. 대기를 해. 을해는 겁재 편인이요. 인해 합, 육합되니까 대기를 하다. 12월달 병자월은 식신 정인이야. 또 물이 도와주고 정인이 도와서 상관을 좋게 하니까 대기를 하다. 양력 1월달 정축월은 상관 정재요. 근데 천을귀인이니까 지혜 있고 총명하고 귀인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원래는 큰 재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한다. 내년 을사 병오 정미 61, 62, 63 화가 도와요. 화가. 화가도 뭐 뜨거운데 보통이다. 근데 대운은 물이 돈다. 58세부터 해, 자, 해, 술 다 물이다. 이래가지고 좀 시원해집니다. 그 운세가 대기를 해. 걱정할 필요 없어요. 지금 큰 태양이 도와 있는데 그래도 물 위에 태양이 비추고 있다. 큰 태양이 물을 비추고 있다.
내 밥그릇이 내 어머니를 비추고 있는 거예요. 그 어머니가 좋잖아. 어머니가 얼마나 좋은 거예요. 내가 아래 사람을 내 어머니가 좋게 만들어준다. 내 노래를 하는데 좋게 만들어준다. 편인은 좀 내 아래 사람을 내 예술성을 좋게는 하지만은 완벽하게 하지는 못해. 지금 대운에 이 어머니 자수가 도우면서 좌충 해줘야 내 예술이 좋아지는 거예요. 충이라고 나쁜 건 아니에요. 약 일신상 불안전하지만 그래도 이 충은 좋은 거야. 그래 자가 또 공망이야. 자축이. 공망충은 좋아요. 자, 68세 을해대운은 겁재 편인이에요. 근데 신약한 사주에 신강되니까 물이 도르니까 좋죠. 인해 합되니까 대기하고. 78세 갑술대운은 비견 편재야. 신앙하고 재화하는 거 좋지. 88세 계유대운은 정인 정관에 대기를 해. 98세 임신대운은 편인 편관 이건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90세까지 운세가 대기를 합니다. 걱정할 필요는 아무것도 다 해결돼요. 지금은 조금 뜨겁기는 뜨거워. 큰 태양 식신이 도와 있지만 그렇지만은 내 지지 흐름이 물이다. 정축, 병자 이 다 정축도 물이에요. 그래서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걱정하지 않았어도 일단은 80세까지 물나무가 필요한데 뭐 초년부터 물나무 대운이 도와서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술가로서 뭐 장사를 한다, 노래방을 한다, 뭐 유흥업을 한다 이래 갖고 내 가수 실력을 상업적으로 만들어서 식신 자식 자리에 말년에 식신 생재되면서 큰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성질이 약간 저급하지만은 자수성가해가지고 대운이 대기를 합니다.